그럼 잠깐만, 1번, 2번 같이 해볼 거야.
너 3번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임부장 4번이래. 아, 이것도 부담이 되는구나. 네. 우회전.
가라고? 못 가. 아, 찍어준다고? 가야지.
뒤에 뒤에 좀 추워.
가겠습니다. 이게 열려있냐? 우와, 우와, 브레이크, 씨. 우와. 쭉 갈게.
네. 천천히 오세요.
아,
정 선생 우리 도장 준비 일어나죠. 그때도 돌았었잖아.
엉덩이가 아프지?
그 한 장 저 주스고 주고 다 사세요. 저한테 반값에 팔아요, 반값에.
싫어.
왜요?
아까 팔아요.
이게 안 아픈 안장이란 말이야.
이해로 가요, 이해로.
이해로지 뭘. 안 맞으면 이해로지 뭐.
아니야, 아니야.
엉덩이 뛰어서 바꿔, 엉덩이.
그래,
그래, 아니 엉덩이 바꾸자,
엉덩이
엉덩이를 바꿔.
엉덩이 그냥.
바꿔.
네? 좋은 생각이다.
엉덩이야.
엉덩이 바꾸시다 우리.
여기에 힘이 들어가거든요.
어.
그래서 지금만 지금 말고.
그렇지. 아이씨.
아까 그렇게
버릇이 안 들어서 그래.
천천히 천천히 보고.
사진값 받습니다.
아, thank you. Thank you.
여기 신호등 있거든요.
건너야 돼?
네, 건너야 돼요. 네.
아, 좋다.
10,000원,
10,000원 주시는 거예요, 첫 경험?
예, 하십시오.
어디다 찍어요?
여기, 아라갑문.
선생님 한번 봐주세요.
아, 그거 릴라이브로 찍어서라, 다 참.
아, 맞다, 맞다. 아, 맞다. 이걸 찍어서 릴라이브 해야 되겠네.
우선 그러면 들어가서. <laughs>
거기다 저도 한번 찍어주세요.
돌아갈 때 우리가 돌아갈.
아니, 아, 아저씨.
네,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laughs>
하나, 둘, 셋. 와, 저 잘났다.
됐습니다. 아.
<laughs> 넘어질 것 같아. <laughs> 너 얼마나 웃긴지 내가 나중에 비디오로 보여줄게. <laughs>
이게 안 되네, 나.
너 넘어질 것 같아. 이게 쇼바를 이용해서 가야 되는 거잖아.
걔네들은 이런 계단 이렇게 크게 올라가요.
어우, 시원하다.
아, 그 사이 그거 오늘 그쪽에서 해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늘이랑 내일 받는.
어우, 시원해.
아니, 저는 혹시 거기서 우리 아까 거기서 저희도 거기 지나서 위로 지나왔어요.
왜?
네.
아, 그게 없었구나.
그래가지고 왜 안 오시지 했는데.
아니, 좀, 어때?
그래서 노선에 이렇게 타다가
힘드십니까?
누구시죠? 아, 아닙니다, 아직. 아, 오늘 너무 즐겁습니다. 날씨 보세요, 날씨 보세요, 날씨.
아유, 오늘 운동하러 나오셨나봐요.
아, 예, 일어났습니다.
네, 아, 뭐 열심히 하시나 보네요.
예. 아, 예. 지금 탄지 한 3개월 됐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네네. 네, 고생하시고요.
산초.
아니, 오늘 저기, 이 수지에 사시는 분이 여기까지 몇 일로 오셨나요?
좋습니다.
<laughs> 좋습니다.
가을날.
아, 아재들은 그렇게, 오늘 저기, 자린이들 데리고 나왔는데 어떻게,
아, 아주 자린이 아닙니다. 자덕이고요. 저는 대만에서 온 자린입니다. <laughs> 달려라산쵸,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이름이 자린이네.
됩니다.
아들한테 한마디.
오리버. 아빠가 이거 다 찍어줄게. 달려라산초님. 오, 축하드립니다. 이분은 지우파파님이십니다. 네, 오.
아, 이거 보여드립니까?
네. 오케이. 오! 배터리 꺼졌습니다.
아니.
그래요? 아, 절전.
국수집을 안 가고 와이프랑 라이딩을.
그래. 그래.
국수집, 아, 엄청 땡기긴 하네.
아니, 나는
거기 맛있게 맛있거든요.
다른 건 다 먹어봤는데 콩국수 요번에 나왔다는데 그걸 안 먹어봐가지고.
거기 그 메밀도 괜찮은데, 아.
또 채워야 돼? 집에 가려면. 그러니까 채워야 돼. 집에 얼마나 걸려? 여기서요? 한 20km? 아, 차가 부평에 있으니까 20km 정도.
그래서 잘 저기 회장님 한마디 오늘 라이딩을 종료하면서.
아우, 너무 즐거웠습니다. 사실 한 게 없는데 수첩 일단 받았으니까 최대한 많이 찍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홀로님 멘트? 회장님 텐션이 너무 다운됩니다.
화이팅!
<laughs> 잖아요.
응.
조심히들 가세요.
조심히 가.
회장님 안전운전 하세요. 이 길이 한 군데가 좀 애매하거든요. 아니야, 우측! 우측!